지금 음, 동일면 백양리 소재 임야를 좀 소개해드릴 현장에 좀 가는 길입니다. 지금 해안가에 위치하는 어, 바닷가 조망이 멋진 에, 임야인데요. 전체 면적은 상당히 좀 만 삼천 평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한 육천 평 정도만 분할해서 어, 매각을 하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현장으로 한번 가서 자세히 한번 살펴볼 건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진입도로는 폭 삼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입니다. 용도 지역은 이제 계획관리 지역과 농림지역으로 저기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매매할 토지는 계획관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전체 면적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계획관리 지역, 그리고 어, 전체 면적이 팔십 퍼센트가 농림지역인데 계획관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매각을 하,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분할을 해서 한 육천 평 정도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레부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남 고흥군 동일면 백양리 바닷가에 위치한 임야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고요. 제가 서 있는 곳은 이제 매매토지와 근거리에 위치한 선착장입니다. 그리고 저쪽 건너편에 보이는 다리는 이제 나로대교가 되겠습니다. 나로도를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들어올 수 있는 나로 제일 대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바로 앞에 있는 이 임야가 되겠습니다. 어, 전체 면적은 사만 사천칠백오십육 제곱미터입니다. 한 만 삼천 평이 좀 넘는 면적인데, 어, 만 삼천오백 평 중에서 한 육천 평 정도를 분할을 해서 매각하는 조건입니다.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도로가 위치한, 어, 그쪽, 음, 방향으로 해서 도로가 있는 방향을, 에, 분할을 해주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도로 쪽은 음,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계획관리지역과 일부 농림지역이 이제 포함되겠습니다만 전체 육천, 육천 평 중에서 한 계획관리지역이 한 사천 평 가까이 될 거고 농림지역이 한 이천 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계는 이 바로 파도 건너서 도로 좌측에 에, 보이는 어, 잡목이 우거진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도로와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임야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사는 비교적 완경사이고요. 매매토지 지상에는 어, 많은 면적의 편백들이, 특히 계획관리지역 중심으로 해서 편백들이 좀 많이 에, 심어져 있는 것으로 어, 확인이 됐고요. 어, 한 십오 년 정도, 어, 수령은 십오 년, 이십 년 가까이 된 것으로 파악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현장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자세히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이제 매매 토지의 북측이 되겠습니다. 어, 북측 그 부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예, 도로가 개설되어 있고요. 폭 한 삼 미터 정도. 그리고 북측 경계는 여기 이제 찔레 나무가 좀 보이는데요. 찔레 왼쪽, 어, 도로 왼쪽 찔레 부분까지 예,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경계는 어, 이 도로에서 한 어, 육, 칠 미터 더 좌측으로 가야만이 여기 경계가 되겠고요. 어, 오늘 소개드릴 토지가 바로 이제 이 도로 부지를 포함해서 여기 지금 보고 계시는 도로 오른쪽 이제 편백나무가 있는 어, 숲이 울창한 어, 이 토지가 이제 오늘 소개드릴 매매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전기는 좀 들어와 있고요. 이 길은 토지 안쪽에 아주 오래된 음, 음, 구옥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 구옥으로 가는 길을 따라서 지금 가는 길입니다. 지금은 사람이 살지는 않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 이 주위를 기준으로 해서 계획관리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
어, 지금 매매토지 지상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음, 편백나무가 굉장히 울창하게 좀 음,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수령은 어, 이십 년까지는 안 될 것 같고 한 십오 년, 이십 년 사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들이 대부분이 편백나무 숲입니다.
이곳은 오래전에 사람이 살았던 외딴집 형태의 어, 곳입니다. 이거는 이제 별도의 개별 필지이긴 한데요. 매매토지에서 바라본 바다 view입니다. 바로 해안가에 있는 어, 토지이기 때문에 바다 view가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이 이제 북측이 되겠습니다. 북측. 그래서 어, 해안가 바다는 서측이 조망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예전에 집터였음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매매토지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 곳이지만 바로 경계 부분으로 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전기는 이렇게 좀 현재 근거리까지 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오늘 매물 한번 간략히 공부상 현황과 현장 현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전남 고흥군 동일면 백양리에 소재하는 음, 임야입니다. 전체 면적 사만 사천구백오십육 제곱미터, 그러니까 만 삼천오백삼십구 평 중에서 약 이만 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어, 육천 평 정도를 분할해 드리는 조건입니다. 용도지역은 본토지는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 면적의 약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농림지역, 그리고 이십, 삼십 퍼센트는 계획관리지역인데 분할할 위치가 계획관리지역이 포함된 면적으로 해서, 어, 분할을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동에서 서로 어, 그렇게 분할을 하게 되는데요. 어, 그렇게 되면 거의 이 계획관리지역이, 어, 전체, 에, 한, 어, 사천 평 가까이 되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나머지 한 이천 평 정도가 농림지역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축사육 제한구역과 그리고 임야이다 보니까, 어, 준보전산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바다가 조망되는 것은 북측과 서측, 나로대교가 보이는 서측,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곳은, 제가 서 있는 곳은 예전에 이제 집터가 있던 자리입니다. 그런데 다 이제 철거를 하고 빈 터만 좀 남아 있고요. 앞에 입구 쪽에 이제 창고처럼 보이는 부분이 잠깐 보이는데 그렇게 좀 보시면 되, 되겠고, 어, 전기는 근거리까지 좀 들어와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은 전남, 음, 고흥군, 음, 동일면 백양리에 소재하는 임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이 이제 바다 뷰가 잘 되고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평소에 바닷가 토지를 관심 있게, 에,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어, 굉장히 괜찮은 매물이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